안녕하세요, 에담입니다. 지금 찍는 후기는 엑소 인형 후기고요. 어, 택배가 하나가 왔는데 어떤 인형이냐면 이거 딱 보시면 바로 아실 거예요. 멧돼지 인형. 딱 감이 오시죠? 진짜 이 엑소 인형 중에서 제일 구하기 힘든 인형 중에 넘버 스, top 쓰리에 드는 이거는 이런 택봉에 포장돼서 왔었고 뜯어보니까 이렇게 오피피에 싸져 있더라고요. 먼저 후광이 비쳤어요, 후광이. <laughs> 자, 드디어 성스러운 저희의 멧돼지님의 자태를 공개하기 전에 높이고 올게요. 드디어 성스러운 저희의 멧돼지님을 공개합니다. 두둥! 짜잔! 너무 없어 보여. <laughs> 어쨌든 이런 인형이고, 와, 진짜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근데 크기가 있잖아요. 진짜 작아요. 어, 저는 이렇게 작을 줄 몰랐어요. 처음에 잘못 온 줄 알았어요. 이게 일단 만약에 집에 등신대 있으신 분 있잖아요. 등신대 있으신 분들은 딱 이 길이를 제가 해본다면 등신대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딱 대보시면 등신대 크기예요, 거의. 집에 등신대 있으신 분들 딱 보세요. 이게 종대인데 종대 등신대 크기예요, 거의. 이게 종대, 이게 멧돼지 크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진짜 작죠? 진짜 은근히 작아요. 진짜 완전 미니 미니. 근데 진짜 귀여워요. 작으면 작긴 작은데 진짜 귀엽다. 여느 인형, 어느 인형보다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얘가 너무 위에 눈을 치켜뜨고 있어서 약간 무서운데 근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귀도 이렇게 있고 이렇게 꼬리도 있어요. 꼬리. 꼬리가 진짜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이렇게 발바닥도 이렇게 있고 손도 이렇게 있고요. 뱃살 뚠뚠해. 어, 진짜 배 뚱뚱하다. <laughs> 귀여워. 있고요. 얘 진짜 볼터치하고 막 입술에도 막 하시는 분도 있는데 그렇게 하면 진짜 얘가 완전 이쁘더라고요. 해서 동영상을 찍어 올리던가 해야 될 것 같아요. 할 때 진짜 떨릴 것 같아. 꽃단장 할 때. 너무 귀엽다. 진짜 귀엽죠? 이 특전도 없고 그래서 되게 후기가 짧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이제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고 옆모습은 이렇게 뱃살 뚱뚱하죠? 진짜 귀엽죠? 그래서 이제 인사를 할게요. 이상 에담이었고요. 얘가 이제 인사를 하려고 합니다. 안녕, 안녕. 어, 진짜 어떡해. 너무 귀여운데? 안녕! 이렇게 해서 에담이었고요. 멧돼지 영상 많이 올릴게요. 다른 인형들 옷도 막 입히고 해서. 이렇게 해서 에담이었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